자, 제가 청도 화산 씨씨 한 이 주일 만에 다시 와봤습니다. 잔디가 좀 올라왔다 그래서 얘네들 거짓말 시키는 건지 진짜인지 오늘은 진짜 라운딩을 한번 해보려고요. 비가 조금 옵니다. 이슬비처럼. 뭐 공 치는 게 목적은 아니니까 코스를 직접 돌아보고 나중에 리얼한 사진들 또 채널에 올려두겠습니다. 자, 화산 씨씨 일 번 코스입니다. 우리는 거꾸로 십 번 홀부터 일단 돌고 비가 그쳐가지고, 자 보세요. 이 전부 다 제가 돌아보니까 이 페어웨이 양잔디 잔디는 정돈되진 않은 것 같아도 되게 괜찮아요. 여기 일본으로 특별히 예쁜 뭐 버드나무 해저도 있는 곳이고, 자 뭐가 안 좋냐면, 자 엣지나 이런 부분에 보면 이런, 이런 이렇게 러프나 엣지 부분에 이런데 관리가 이렇게 안 돼 있는 게 보여요. 근데 그린도 상당히 좋고, 엣지는 이렇게 이제 잔디 지금 떼장을 갖다 올려놨는데 한국 분들은 이런 거 안 좋아하지. 근데 페어웨이도 좋죠. 근데 이런 데 봐보세요. 러프 이런 데 봐보면 페어웨이 주변에 이런 데 관리가 안 된 거야. 이런 데. 근데 공 치는데 솔직히 어, 전혀 상관이 없는데 미관상 안 좋아하지 한국 사람들이. 일단 나중에 또 올려드리겠습니다. 자, 여기 화산 이 번 홀인데 다른 홀도 다 이래요. 근데 일단 산세 좋고 잔디도 페어웨이는 크게 문제가 없어요. 이렇게 이게 지금 느릿느릿해서 그렇지 실제 보면 잔디가 좀 좋아요. 상관없어요. 자, 제 공은 여기 있고, 캐디 또 저 여행사 대표님 조용조용히 얘기하는 거예요. 공 치고 있으니까. 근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여기 요런데 요 티, 여기 티에서 치고 요 페어웨이까지 오는 길 요런 데가 디테일하게 관리가 안 돼가지고 음 그런 거 보면 이제 미관상 안 좋으니까 안 좋게 보이는 거지, 이제 일반 손님들이 보실 때는. 자, 저 샷 하는 거 한번 보겠습니다. 어, 쳤다. Good shot? 오, 나이스. 와, 많이 늘었어요, 저 양반. 자, 나중에 또 기회가 되면 다른 홀 또 보여드릴게요. 자, 그린으로 왔습니다. 오늘 비가 와서 좀 축축한데 다리 건너는 것도 뭐 예쁘고 여름에도 여긴 좀 시원할 것 같아요. 나무들이. 예.
여기는 지금 잔디가 좋거든요. 떼짱으로 다 해놨는데 잔디가 다 올라왔어. 자, 어떤 게 안 좋냐면 요런 거, 그린 주변 요런데, 엣지 요런데, 요런 데가 관리가 잘 안 돼 있어요. 골프하고는 솔직히 간간, 상관은 없는데, 자, 공 치니까 조용히. 그린도 상당히 좋죠. 짧다. 어, 왼쪽 라이가 맞네. 나이스. 다친 거 아니야? 아, 촬영한다고. 그린 상당히 좋습니다. 자, 우리 대구시점장님 촬영 중. 아,
오케이. 네. 시. Nice. Very good. Good shot. Nice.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이쁘다.
<laughs> 잘 붙었습니다.
찬스.
이 홀도 잠깐 짬내서 보여드리면, 자, 봐보세요. 잔디를 다 심어놨어요. 이렇게. 지금 좀 안 좋은 것 같아도 여기 실제로 여기서는 되게 좋아요. 뭐 공 치시는 분들은 알 거예요. 요게 이제 한 일주일, 이주일이면 요거보다 더 좋게 요 고랑 없어지고 싹 올라온다는 거죠. 전 페어웨이를 다 이렇게 해놨어요. 예, 현재까지 여긴 좋습니다. 자, 다시 말씀드리지만 페어웨이나 그린이나 예, 화산씨씨 문제가 없습니다. 요것들은 잔디를 지금 보수해 놓은 곳들은 현재 와서 공치기도 아무 지장이 없고 일주일 정도면 싹 올라와요. 자, 근데 요거 보이죠? 요런데 페어웨이 옆에 요런데 요런 데가 이렇게 이제 요런 거 이제 싫어하잖아, 한국 분들. 그래서 저는 이건 문제 없다고 보는데 뭐 여러분의 판단에 맡기겠습니다.